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정선호입니다. 드디어 이제 오대오 머리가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점. 중요한 건 제가 지금 너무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겨가지고, 제가 평소에 여사님이랑 게임할 때 주로 구미베어를 즐겨 먹거든요. 그래서 집에 항상 이렇게 구미베어가 구비되어 있는데 갑자기 어 이거를 어 에어프라이어에다가 <laughs> 넣어서 돌려 먹으면 어떻게 될지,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그냥 혼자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알면은 재미없으니까 여사님한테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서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돌려 먹으면 정말 맛있다. 이 레시피가 공개되자마자 사람들이 이렇게 즐겨 먹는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사실 저도 결과물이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같이 한번 요리해 먹자 해서 컨텐츠를 찍어볼 생각입니다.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그럼 여사님을 모시고 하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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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프라이어 요리를 한번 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어디 갔어, 엄마? 어, 뭐야? 뭐 나갈라고?
아니, 머리 염색했어.
아, 염색했어? 여기 오세요, 여사님.
<laughs> 왜? 왜?
컨텐츠 하나 찍으려고.
뭔 컨텐츠?
맛있는 거.
진짜네?
아, 아 손, 손 내밀어 보세요.
알았어, 뭔데? 뭔데? 뭔데?
눈 감아보세요.
알았어. 아!
응.
이라 이씨. 이라 이씨. 맨날 먹는 건데 뭐, 뭐 맛있는 거야?
아, 이리 와보시죠, 여사님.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어디에?
이거 뭐예요?
에어프라이.
에어프라이어죠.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거를 넣어 먹어볼 겁니다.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는 거, 이 새끼야.
뭔 소리예요?
무슨.
아, 요새 이렇게 해먹어. 맛있대, 엄청 맛있대.
진짜로?
어, 요새 그렇게 먹는다고.
진짜? 아닌데, 저 불 가야 되면 안 되는데?
아, 자, 뜯어봅시다.
어, 아니기만 해봐, 너는 아주.
엄마, 엄마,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 넣잖아? 그럼 이게 겉에만 살짝 이렇게 구워지면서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한 그런 거 있잖아. 막 이게 아삭아삭하면서 막, 어, 그런, 어.
진짜로? 진짜지? 알았어, 빨리 해봐. 요거만 해봐.
엄마, 아, 아니, 왜 이거밖에 안 해. 더해.
만약에 맛없으면 어떡해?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 마카롱 알지, 마카롱. 마카롱처럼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다니까.
응. 진짜?
어, 난리 났어 지금 요새 이거. 어.
어디서 배웠대, 그런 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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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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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만까지 되지 않아? 그만까지 되지 않아? 그만까지, 그만까지, 그만까지 되지 않아?
네, 됐어요. 자, 그럼 이렇게 소가 완성이 됐고요.
봤어.
자, 이거 치우고 에어프라이어 켜주세요, 여사님.
알았죠?
접시 안 들어가겠는데? 접시 안 들어가. 아, 그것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우, 들어가.
넣어주세요.
으, 짜잔, 넣었어.
이게 넣습니다, 이제. 요 정도만 하면 돼? 오 분? 알겠습니다. 네, 기다려봅시다.
곰돌이가 다 찌그러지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오래 걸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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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리면 안 돼, 이렇게 뭐?
아니, 참을성 어디 갔습니까? 참을성. 네, 조는 연기 엄청 못하시네요. 어, 이건 좀 잘한다. 오, 진짜 조는 것 같아. 오, 벌써 냄새 나지, 엄마? 아니, 엄마 연기 그만하고, 연기 그만. 아니, 냄새 제대로 맡아봐, 엄마. 맛있는 냄새 나지? 그지?
음, 음.
그지? <laughs> 아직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꺼낸다?
소리 나는데? 똑딱똑딱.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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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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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엄마, 엄마 눈 감고 있어. 내가 일단 꺼내볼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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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눈 감아보세요.
이런 씨, 그런 건 지가 꺼낸대 또. 씨.
자,
어때?
대박이야. 비주얼 장난 아니야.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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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열라고? 눈 떠? <laughs> 어.
눈 감어, 눈 감어. 눈 감고 요거 먼저 열어봐.
열었어.
아, 대박. 냄새 봐, 냄새. 봐봐, 봐봐.
눈 떠?
어, 봐봐, 봐봐.
눈 떠? 어머, 미쳤나봐. 어머, 미쳤나봐. 이게 뭐야? 미치겠어, 내가. 내가, 내가 이거 딱 내가 너하고 우리가 진짜 이렇게 먹는 거래매?
아니, 이거 아니야. 이렇게 먹는 거야.
응?
먹어봐.
아, 정말 내가 그냥 어떻게 먹어 이걸? 숟갈로 떠먹는 거?
이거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식을 때까지.
어머나, 어머. <laughs> 신기하다. 근데 jelly 같아. 어, 여기는 또 딱딱딱딱 소리나. 어머나.
아니야, 아니, 기다려봐. 굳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니까?
어. 이거 굳을 때까지?
어.
아니, 굳을 때까지 굳으면 그러면 이렇게 이만한 거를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 딱딱한 거를?
뭐. 어.
<laughs> 내가 너한테 속은 내가 죄다 새끼야. 죄다 새끼야.
아니야, 그렇게 먹는다니까? 속은 게 아니라 이렇게 먹는다니까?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이렇게 먹는다고? 누가 그래?
내가.
<laughs> 너를 씨발 후라이 만든다 아주.
안 돼, 건들면 안 돼. 굳을 때까지.
<laughs> 먹어보고 싶어 근데.
냉장고에 넣어서 더 빨리 해야 하자.
인가?
응.
여사님,
음, 빨리 갖고 와, 빨리.
비주얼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여사님 한번 뜯어줘 보세요.
이게 하리보 피자야? 알았어.
엄마 손은, 손은 씻었지?
응. 씻었지. 어머, 이거 뭐야? 아! 이거 재밌겠는데? 이렇게 해갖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야야야, 이거 좀 알았어.
엄마, 한 입, 한 입, 한 입 드셔보세요. 아, 맛 없어? 아, 잠깐만, 말하지 말아봐. 궁금해, 나도 먹어봐야 돼.
아니, 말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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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나랑 같은 생각이야, 엄마?
그런 것 같아.
아니, 나 그냥 엄마한테 장난치려고 그냥 한 건데
유행이라며? 이렇게 먹는 게 이 쌍놈아?
유행 아니야. 근데 근데 뭐 이렇게 맛, 왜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아니, 그냥 하리보 먹는 거보다 이게
야, 야, 진짜 맛있다.
더 맛있, 이게 몇 가지 맛이야, 이게? 이게 하리보 모든 맛이 섞여가지고 더 오묘하고 더 맛있어. 대박이야. 식감이 더 재밌어.
장난 아니지?
약간 따뜻한 게 사라지면서 위에는 살짝 그리고 바삭하고 안에는 되게 치즈처럼 촉촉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와, 이거 진짜 강추다. 이거, 이건 대박이다, 이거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예!
음. 아니, 근데 진짜 너무 <laughs> 맛있어.
응. 세상에서 이런 맛 처음이야.
응. 나 그냥 엄마한테 장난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네가 매 맞고 싶구나. 이 쌍놈아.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뭐?
이거 그 얼음 얼리는 거 있잖아. 기름 종이를 깔아서 안 달라붙게 이걸 부은 다음에 냉동실에 넣어서 굳힌 다음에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한 하리보 큐브를 만들어가지고 우리 게임하면서 그냥 하나씩 집어 먹으면은 식감 장난 아닐 것 같아.
아! <laughs> 어, 괜찮겠어.
진짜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오, 그거 괜찮겠는데?
응. 다음 먹방 때 만들어서 먹어보자.
그래. 아, 이거 봐.
와우.
음. 어우, 깜짝이야.
뭐야, 엄마?
이 쌍놈 새끼 이거 하리보, 하리보 손가락이 됐어. 이거, 이거 안 떨어져. 이거 어떻게 이거 굳어갖고 이제는. 어떻게 이거. 안 떨어져 이거. 손도 까딱 안 해 이거. <laughs>